You let allies conquer victory points for you. Your allies have claimed a requisition point.
시간으로 봤을 땐 막 육백 시간 정도 하신 분인 것 같은데, 마침 일 대일 상황이니까 음, 인가 고수는 일반 고수를 이기기 힘듭니다.
Your allies have captured a
네, 똑같은 실력의 고수, 고수 등급이 됐으면 인간은 이기기 힘들어요. 이거는 제가 이제까지 관전을 해서 내린 결론이에요. 인가 고수자의 일반 다른 종족 고수하면 인가 고수가 압도적으로 집니다.
A new requisition point claimed by your allies.
굳이 저기를 갈 필요가 없이 그냥 여기를 털면 되는데 굳이 왜 저 레드 저 이상한 건물 안에 들어간 놈한테, 그러니까 애를 쓸 필요가 없는데 말이죠. 피도 안 달아요 저거.
Forces
하나는 그냥 발전기 타시면 되는데. 근데 저분이 오래된 분이신가요? 지금 보면 한 육백 시간밖에 안 하신 분인데?
Point.
그 정도로 오래 하신 분인가? 예, 팀전에서는 헤비 쓰는 게 더 낫긴 합니다.
The enemy wishes to deactivate one of our power nodes. You kill ground. Fight harder. You are losing us a victory point. Your units fulfill your command.
아, 진짜 저거 버그만 고치면 그래도 인가가 훨씬 나아지는데 하필 버그가 안 고쳐가지고.
One of our generators is under attack.
이론상 카타찬 그냥 인가도 이런 이거 일일일일 조합이 아주 나쁘진 않은데 하필 얘 버그 때문에 일일일일을 못 쓰고 얘 그걸 쓰는 상, 상황이어서 그게 좋지 않습니다. 일일일일 조합이면 얘도 방어력에서 나쁘지 않거든요. 그 하이브 타이런트 같은 애 빼고서 그 노이즈 카오스나 니드나 니드랑 카오스 뺀 나머지 애들한테는 일일일일 가도 나쁘지 않은데 근데 저 버그 때문에 못 갑니다.
You let allies conquer victory points for you.
딜이 없어 얘가. 저거 빼고 헤비 볼트. 물론 저게 그게에 대해서는 아주 압도적인. 그렇죠? 요 위쪽에 쓰는 엠가는 여기가 좋습니다. 지금도 저렇게 잘 쓰죠. 우선 벽을 뚫어 놓은 게 아쉽긴 한 문제긴 한데.
Your forces obey you.
예, 중앙 좀 밀고 계시고요. 타이런트 그 보스님, 어보스님이고요.
Fear us.
죽었죠? 잘 가요.
Power the Chaos Gods. Allied structure under attack.
이건 압도적으로 불리시죠? 얘는 여기서 죽었는데 얘는 여기서 죽었다. 그러면 당연히 보이죠?
Victory point is lost.
삼십사 나왔고요. 그래서 이러면 인가 입장에서 엄청 까다로워지죠?
Your allies have claimed a requisition point.
저거 솔직히 성난 이빨 들고서 하면 됩니다. 아니면 저거 들어도 되고요.
Your allies may lose a structure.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tier를, 이 tier 가면 갈수록 불리한 건 인가지 다른 종족이 아닙니다. 삼 tier, 이 tier 전부 다 유닛의 잉여예요. <laughs> 그렇죠.
Our temple's dark majesty grows with our power.
그냥 빠르게 이 tier 간 상태에서 그, 그 로켓 포격 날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Do not lose your requisition point.
이거는?
Your allies have won a victory point. Your forces
예, 등장했습니다. 키메라.
Allied structure under attack.
맞아요. 이어드가 더 사기, 더 사기예요, 솔직히. 웨이어드는 피가 사, 천이백, 천이 넘는데 플라즈마 캐논을 노거치 상태로 쏩니다.
You have lost a structure.
이거 자체로도 얘가 안 죽어요. 사서 full up을 해야 천이백인데 걔는 근접을 공격해야 돼가지고 골 때리는데 얘는 일반 공격이 스마 그, 그 사서 스마이트랑 같은 급이에요. 이래놓고 오크가 약하대. 물론 니드한테는 솔직히 알짤 없지만 결코 오크가 약한 건 아닙니다. 나왔습니다. 이게, 이게 장점이에요. 대신 유일한 장점. 하지만 현실은 이래요. 현실이 이래. 스킬 한 방 맞으면 다 빼야 돼. 이게 뭐야. 아, 빨리 부셔야죠.
Let the Chaos Legions march from the Eye of Terror.
예, 원거리 대기갑에 쓸 거 다 있습니다.
Allies have claimed a requisition point.
젠치, 젠치사마 힘을 주세요. 왜 얘는 기갑 판정을 받는데?
Bear forth the blades of chaos.
아, 블러드 크러쉬의 저 크러셔는 기계였군요. 난 그냥 일반 개인 줄 알았네. 그렇네요.
Your allies have captured a power node.
뭔가 막고 있어요. 아, 잘 가요. 함께장소
Loading missile launch
조준기 나왔습니다. 그 유명한 조준기. 더럽게 세죠.
Your allies cannot stay with us.
Your forces obey you.
이론상 저게 좋긴 합니다만 우선 한번 밀렸죠.
Rises from the
다시 수복하러 가는데
A requisition point is
저게 안 죽네. 그거네요. 빨리 저기 부셔야죠. 어디 가나요?
You let allies conquer victory points for you. You give ground to the enemy. Fight harder.
네, 도로 온 건 좋네요. 참고로 탈 때 그 순간적으로 봐봐요. 인가가 저래서 약해. 다 죽었지? 다 죽지? 인가가 이래. 제 하나 터지고서 대부분의 인가 병력이 다 죽었습니다. 얘 빼고. 이래 인가가. 인가가 저래. 그냥. 다른 애들은 실수하면 retreat해서 살아남는 경우가 생기는데 얘는 retreat 해봐야 소용이 없어.
우선 인간 반토막 났죠, 병력이. 삼 tier 탔는데 아직 이 tier에, 예, 다행인 거는 아군이 잘 받쳐주면 바로 베인블레이드 뽑아서 역전병기 식으로 할 수 있는데 그 사이에 못 버티면 소용없죠.
Let the Chaos Legions march from the Eye of Terror. You may fail us this day.
아, 박수 드십니다. Stormtrooper. 하긴 general은 병력이 있어야 쓰니까 병력도 없는 general 잉여지 그냥 잉여.
You are losing a victory point.
잉여야 잉여라고. 하하. 높은 데 등장하셨고요.
Your allies' generator is under attack.
에인젤님이 근데 삼 tier가 늦게 타셨다는 게 조금 문제인데 이분 있죠? 클로님, 카오스게이 떠오르는 저플님 대신에 나오시는, 저플님 대신이기도 뭐한 게 저플님은 카로를 안 쓰시면 이분은 카로가 죽게잖아.
Your allies have claimed a requisition point.
우선 얘 병력을 보시면요, 전혀 대기와 생각을 못했고 안 한 상태에서 요거가 나왔네요. 드디어. 아, 이런 모릅니다. 근데 노비 나왔어요.
A new requisition point claimed by your allies.
여기 때문에 병력이 저기로 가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봐봐요. 이게 오크의 현실입니다. 오크가 약하다고요?
Bear forth the plagues of chaos.
오크 노비 삼 tier 나온 상태에서 위어드보이만 있으면 모든 걸 다 씹어드십니다. 유일하게 씹지 않는 거는 딱 하나예요. 니드. 니드는 그냥 근접도 세고 원거리도 다 세가지고 그러는데, 이런
You give ground to the enemy. Fight harder.
나머지 캐릭은 저건 재앙입니다. 그냥 재앙이야. 뭐 어떻게, 어떻게 그냥 노비 뿅망치 들을 때마다 피가 뭉텅뭉텅 깎이는. 아, 저격수총 대신 썼다는, 아, 네, 병력 흘리셨네.
For you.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일부러 병력을 흘렸을 수도 있어요.
Allied structure under
참고로 말하지만 터미 잡는 데는 이볼터가 최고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투터 카팅마가 한두 명이 아니란 말이죠. 난 레드팀 이길 거라 생각 안 했어요, 참고로. 블루팀에 양키가 있다고요? 이거 다 한국인이에요. 에인젤님도 한국이에요. 여러분 중견 고수인가 그럴 텐데? 중견, 중수쯤, 중고수 사이에 계신 분인데 아마 대충 클로님하고 비슷할 거예요.
Allies' Chaos Lord has been revived.
텀이 죽으면 이건 크죠? 네. 그래도 컸습니다. 저거 가격 엄청 비싸죠. 지금 삼 tier 안 돼서 바로 삼 storm을 가셨는데 글쎄 먹힐까? 난 또, 또 한번 안습하고 보게 되겠네. 일부러 버리셨습니다. 슈타보이. 지금 노브로 대체하시고 계시죠. 하나하나. 이제 등장합니다. 이 상태에서 노 두 분, 세 군데까지 등장하면, 세 군데 아니고 이 상태에서 이제 콜다가 무한정 나오면 이제 재앙이 시작합니다. 몸빵의 극치죠. 악, 악마 같은 몸빵.
Your forces are weak.
어, 디컨 해가지고 쫓아가면 됩니다.
You are failing your gods.
예. 아, 여기부터는 조금 위험하겠다. 피 계속 차고요. 차마 안 돼서 저걸 뽑았는데 이래요. 현실은 이렇습니다. 인과 현실이 어디가? <laughs>
Allies have taken a power node.
그래놓고 바로 피를 채우고요.
Your allies have won a victory point.
아, 조금 느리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A new requisition point claimed by your allies.
술이 계속되는 거나 마찬가지니 이게 어디야? 어, 저거, 저건 조금 이, 이것까지 하려? 카프레를 왜 스로잉 하셨더냐? 하긴 차라리 저게 나을 수도 있겠다.
You let allies conquer victory points for you.
사카, 사카텍인가? 어.
Who rises from these ranks?
네, 저거까지 보면 거의 그쯤 되겠는데?
Do not lose us that power node.
이제 여기서 인가의 단점 또 하나 나옵니다. 저게 좋아요. 졸 세요. 근데 그냥 이거 맞아. 이거 맞고서 죽던가 아니면 저거 피해량 감당 못하고 터집니다.
Your forces.
섬이 죽으셨답니다. 글 내려주세요. 끝. 저게 살았어. 저게 살았어.
This is not the victory you promised us.
롱망치 빵 돼지.
Your allies have won a victory point.
이 악몽을 볼 줄이야. 이 전설의 악몽. 예, 이건 진짜 악몽적인 유닛인데
If that victory point is lost,
이제 워보스님이 조만간 지금 전력이 없어서 그런데 상관없습니다.
who rises from these ranks?
어우, 한 명 죽었네요. 상관없어요. 다 죽어도 상관없어. 아니, 한 명만 남으면 상관없어.
예, 워보스님이랑 이 두 분이서 같이 가시면 끝납니다, 게임 대부분.
Your allies have claimed a requisition point.
왜 쟨 저기로 튀지? 그 좋은 방향 맵도. 달려가 봅시다. 빨리 가셔야 되는데 어디 안 가시네? 이분이 가셔야지 이게 게임이 제대로 돌아가는데. 보스님은 달려가셔야지. 왜 저기서 어물쩡거려. 몸빵이 안 가. 홀다만 <laughs> 지르면 될 몸빵이 안 가면 그걸 어떻게 얘기를 하고.
Allies conquered victory point.
거참 이렇게 지네. 뭔가 저렇게 말아, 말아들고서. 그러니까 저렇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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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딴 거 붙어서 다 뿅망치 휘두르면서 어디 가십니까? 아,
Your allies have won victory point.
일정.
저걸 지네.